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불꽃야구가 왜 지금 이 시점에 일본으로 향하게 되었는지, 그리고 그 결정 뒤에 숨겨진 거대한 서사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불꽃야구의 일본행은 단순한 이슈성 선택이 아니라 이미 국내 무대를 정복한 팀이 새로운 세계로 넘어가려는 서사적 전환점이라는 점에서 출발합니다. 국내에서는 더 이상 예측 불가능한 드라마가 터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장시원 피디는 누구보다 먼저 읽어냈고, 이 정점 이후의 침묵이야말로 콘텐츠가 다음 단계로 진화해야 한다는 신호라는 것을 그는 명확히 인지했습니다. 그래서 익숙함이라는 함정에 머물지 않고 새로운 무게감과 새로운 적수를 찾아 일본이라는 낯선 땅을 선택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선택이 시청률의 하락이나 피로도 때문이라는 단순한 해석은 불꽃야구가 지금 구축하고 있는 서사의 스케일을 제대로 보지 못한 분석이라 할 수 있습니다. 불꽃야구는 이미 국내에서 서사적 정상에 도달했고, 이 정상 이후의 반복은 숙명이 아닌 확장의 계단이라는 판단이 이 모든 흐름의 중심에 자리합니다. 여기서 잠시 말씀드리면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리고 구독해주신다면 앞으로 더 깊이 있는 분석과 이야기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 한 문장조차 불꽃야구가 만들어온 긴장감과 흐름에 놓고 보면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불꽃야구는 반복되지 않는 서사를 지속적으로 창출해야만 생명력을 유지하는 콘텐츠입니다. 이미 익숙해진 인물 구성과 경기 감정선만으로는 더 이상 시청자들에게 진짜 긴장감을 전달할 수 없다는 사실을 제작진은 정확히 인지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러운 변화가 필요했고, 이 변화는 단지 새로운 회차나 새로운 시즌의 문제가 아니라 아예 다른 무대로 옮겨가야만 가능한 차원의 변화였습니다. 일본은 그 수많은 선택지 중에서도 가장 서사적 긴장감을 극대화할 수 있는 무대입니다. 일본 고교 야구의 전통과 냉정한 플레이 스타일, 그리고 한국과 일본 사이에 쌓여온 묵직한 경쟁 구도는 불꽃야구의 이야기 구조를 완전히 다른 텐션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요소들입니다.
장시원 피디가 일본을 선택한 이유는
그래서 단순한 확장이 아니라 정복 이후에 반드시 필요한 다음 서사였습니다. 국내에서는 불꽃야구를 뛰어넘을 상대가 이미 사라졌습니다. 예측 불가능한 경기 흐름이 점차 줄어들고 긴장 대신 익숙함이 강해지는 상황에서 제작진이 선택할 수 있는 답은 단 하나였습니다. 바로 전혀 다른 세계의 야구를 향해 나아가는 것입니다. 이 선택은 결과를 예측하기 어렵다는 점에서 위험하지만 동시에 스토리의 미래를 완전히 새롭게 설계할 수 있다는 점에서 가장 강력한 한 수였습니다. 불꽃야구는 이 움직임을 통해 국내 예능의 구도를 넘어 국제적인 야구 서사로 확장할 발판을 마련하고 있으며, 이는 단순한 리그 대결이 아니라 아예 새로운 콘텐츠 세계관의 시작입니다.
일본행을 둘러싼 논쟁과 의문은 앞으로 더 이어지겠지만 지금 분명한 사실은 불꽃야구가 위기를 피하기 위해 일본으로 향하는 것이 아니라 더 큰 미래를 그리기 위해 일본으로 발을 내딛었다는 점입니다. 이 지점에서 우리는 불꽃야구가 선택한 길이 정체가 아니라 진화이며 방어가 아니라 공격이라는 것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펼쳐질 서사는 단순한 스포츠 예능의 흐름이 아니라 이야기의 규모 자체를 확장하는 전략적 전환의 첫 단계이며 이 흐름의 출발점에 우리가 함께 서 있다는 사실은 더욱 흥미를 더합니다. 불꽃야구가 일본으로 향한 진짜 이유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 선택이 단순한 해외 촬영 정도가 아니라 컨텐츠의 존재 방식을 바꾸는 결정이라는 점을 봐야 합니다. 흔히 시청자들은 일본행을 시청률 방어 전략이나 피로감 해소용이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실제로는 그 완전히 반대 지점에 서 있습니다. 불꽃야구는 이미 국내 무대에서 모든 서사를 정복했습니다. 예측 불가능한 경기 흐름, 극적인 역전승, 노장의 투혼, 신인의 성장 스토리까지 그동안 펼쳐진 모든 드라마는 정점을 찍었습니다. 문제는 그 정점 이후입니다. 정복자에게 남는 것은 더 이상 반복이 아니라 확장이라는 숙명입니다. 장시원 피디는 이 지점을 누구보다 빠르게 간파했습니다. 그는 국내판에서 얻을 수 있는 서사적 긴장감이 한계에 이르렀다는 사실을 정확히 읽었습니다. 이미 익숙해진 경기 구성은 시청자들에게 감탄을 주기보다 패턴을 읽게 만들었고 반전은 감동이 아니라 예상 가능한 흐름으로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패턴의 고착은 실패가 아니라 성공의 또 다른 증거입니다. 불꽃야구가 너무 많은 드라마를 쌓았기 때문에 생긴 자연스러운 현상이었기 때문입니다. 장시원 피디는 이 상황을 위기가 아닌 승자의 숙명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러니 다음 질문이 등장합니다. 정복자에게 남은 단 하나의 무대는 어디인가? 그 답이 바로 일본입니다. 일본 야구는 단순한 해외 무대가 아닙니다. 한국과는 전혀 다른 철학, 다른 방식, 다른 인재 구조를 가진 또 하나의 세계입니다. 특히 일본 야구는 고교 야구 전통과 냉정한 운영, 기술 기반의 플레이, 그리고 한일전이라는 감정적 역사까지 더해져 서사적 긴장감을 극대화하는 요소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불꽃야구가 이 무대를 선택했다는 건 단순히 강한 상대를 만나러 간다는 수준을 넘어 아예 새로운 장르의 서사를 열겠다는 선언에 가깝습니다. 더 중요하게 봐야 할 점은 이 일본행이 단발성 이벤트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제작진이 일본 투수 스카우트라는 명분을 사용해 서사 확장의 첫 발판을 깐 시점부터 모든 그림은 이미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장시원 피디는 직접적으로 우리는 일본과 붙겠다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아주 조용히 그러나 명확하게 한일전이라는 거대한 판을 깔기 시작했습니다. 이 방식은 불꽃야구가 지금 얼마나 장기전을 준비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국내 무대에서 정점을 찍은 콘텐츠가 새로운 긴장감을 얻기 위해 선택할 수 있는 가장 완벽한 상대는 일본뿐입니다.
이는 단순 경쟁 구도가 아니라 서사의 밀도를 완전히 바꿔버릴 수 있는 결정입니다. 일본 야구는 한국 야구와는 전혀 다른 환경에서 자라왔기 때문에 그 차이가 만드는 서사적 마찰은 그 자체로 드라마가 됩니다. 불꽃야구는 바로 이 지점을 노린 것입니다. 위기가 아닌 확신으로 일본을 선택한 것. 이 선택이 바로 승자의 시그널입니다. 결국 불꽃야구의 일본행은 피로도를 피하기 위한 도주가 아니라 새로운 세계를 여는 도약입니다. 국내에서 더 이상 발견할 수 없는 예측 불가능성을 일본이라는 무대에서 다시 재창조하려는 전략이고, 이는 단순한 시즌 확장이 아니라 콘텐츠 세계관의 확장입니다. 지금 이 순간 불꽃야구는 한국 예능 최초로 국경을 넘는 서사를 설계하고 있습니다. 이 움직임의 중심에는 위기가 아닌 정복 이후의 숙명이라는 거대한 기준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불꽃야구를 둘러싼 최근의 화두 중 하나는 바로 신선도 하락입니다. 익숙해진 인물, 반복되는 경기 구조, 예측 가능한 흐름 때문에 일부 팬들은 불꽃야구가 예전만큼 새롭지 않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이 신선도 하락이라는 단어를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은 불꽃야구가 어떤 위치에 도달했는지를 정확히 보지 못한 해석일 수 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피로도로 보이지만 그 이면에는 오히려 정복 이후에 찾아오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는 더 큰 서사가 숨어있기 때문입니다. 불꽃야구는 이미 국내 아마추어 야구 콘텐츠에서 가장 완성도 높은 드라마를 만들어냈고 시청자들은 그 높은 완성도에 익숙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익숙함 자체가 콘텐츠의 문제라기보다 너무 잘했기 때문에 생겨난 반사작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러한 신선도 하락이 실패의 징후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지금의 반응은 콘텐츠가 일정 수준 이상의 퀄리티를 지속적으로 유지해왔기 때문에 나타나는 포화 현상에 가깝기 때문입니다. 불꽃야구는 시즌마다 감동적인 역전승, 눈물의 드라마, 베테랑의 투혼, 신예의 성장 같은 서사를 쉴 틈 없이 쌓아왔습니다. 문제는 시청자들이 이 서사적 패턴을 완벽히 이해해버릴 만큼 익숙해졌다는 것입니다. 즉, 시청자가 똑똑해졌기 때문에 컨텐츠도 그만큼 더 높은 단계로 이동해야 하는 상황에 도달한 것입니다. 장시원 피디는 이 신호를 누구보다 정확히 읽어냈습니다. 많은 컨텐츠는 이런 순간을 위기라고 해석합니다. 하지만 불꽃야구 제작진은 정반대로 접근했습니다. 신선도 하락은 실패의 그림자가 아니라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한다는 신호라는 관점이었습니다. 이 지점에서 제작진의 기획 철학이 드러납니다. 한계에 부딪혔다고 해서 방어적으로 움직이지 않고 오히려 그 한계를 발판 삼아 더 큰 무대를 향해 뛰어오르는 선택을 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불꽃야구가 국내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 일본이라는 무대를 바라본 핵심적 이유입니다.
국내 무대는 이미 한계에 도달했습니다. 더 이상 새로운 드라마가 터질 여지가 많지 않습니다. 패턴이 고착되고 감동이 익숙해지는 순간 콘텐츠는 정체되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불꽃야구는 이 순간을 정체의 시작이 아닌 확장의 기회로 바라봤습니다. 그래서 신선도 하락이라는 단어가 나오기 시작할 때 이미 제작진은 다음 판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일본 투수 스카우트라는 작은 명분은 그 자체로는 단순한 이벤트였지만 사실은 한일전이라는 거대한 서사로 이어지는 첫 번째 발판이었습니다. 즉, 지금의 신선도 하락은 불꽃야구가 실패해서가 아니라 성공했기 때문에 나타나는 자연스러운 결과입니다. 정복자의 딜레마라 할 수 있는 이 현상은 모든 서사를 국내에서 소화해버렸기 때문에 생긴 것이고, 제작진은 이 딜레마를 위기가 아닌 진화의 신호로 받아들였습니다. 불꽃야구는 이제 더 이상 국내 서사만으로는 시청자에게 긴장감을 제공할 수 없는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그래서 선택은 하나였습니다. 한국 야구와 대비되는 또 하나의 세계, 더 냉정하고 더 치열한 무대, 그리고 감정적 역사적 긴장감이 내재된 일본이라는 선택지였습니다. 결국 신선도 하락이라는 말은 불꽃야구가 일본으로 가야만 했던 가장 현실적이고 가장 서사적인 이유이기도 합니다. 새로운 자극이 필요한 순간 불꽃야구는 도전을 피하지 않고 오히려 도전을 계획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정체되지 않는 콘텐츠의 본능이며 승자가 선택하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판단이 지금의 불꽃야구를 단순한 예능이 아닌 서사 엔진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신선도 하락이 불꽃을 약하게 만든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큰 불꽃을 준비하게 만든 원동력이 된 셈입니다. 불꽃야구의 일본행이 단순한 해외 도전이 아니라 정교하게 설계된 서사적 빌드업이라는 사실은 스카우트 전략을 보면 더욱 분명해집니다. 장시원 피디는 일본과의 맞대결을 직접적으로 선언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아주 자연스럽고도 설득력 있는 명분을 하나 꺼내 들었습니다. 바로 일본 투수 스카우트였습니다. 이 접근 방식은 단순한 전력 보강이 아니라 한일전이라는 거대한 그림을 은밀하게, 그러나 치밀하게 준비하는 전략적 도구였습니다. 일본 선수를 영입하면서도 누구도 한일전이라는 단어를 노골적으로 꺼내지 않았지만 모든 시청자는 직감했습니다. 아, 이건 단순한 외인 영입이 아니라 더 큰 서사를 향한 징조다. 이 지점에서 장시원 피디의 기획력이 드러납니다. 그는 한일전을 밀어붙이기보다 시청자들이 스스로 그 이야기를 말하게 만드는 구조를 설계했습니다. 일본 투수가 들어왔다면 일본 팀과의 대결은 자연스러운 흐름 아니냐는 질문이 시청자 입에서 먼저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진 것입니다. 억지로 서사를 강요하지 않고 시청자가 직접 추론하게 만드는 방식.
이 전략은 수많은 예능 기획자들이 노리는 이상적 구조이며 불꽃야구가 지금 이 구조를 완벽하게 구현해내고 있다는 점에서 이미 한 단계 앞서 있고 한층 더 성숙한 스토리텔링을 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여기에 김성근 감독의 존재는 전략적 완성도를 극대화했습니다. 한국 야구 역사에서 상징적 의미를 가진 감독이 일본 스카우트를 위해 직접 출국하는 장면 자체가 상징적 서사입니다. 그 한 장면만으로도 시청자들에게 큰 그림이 있다라는 메시지를 강하게 던졌습니다. 이는 예능을 넘어 스포츠 서사 전체의 스케일을 키우는 결정이었고 실제로 많은 시청자들이 이 장면을 보고 한일전 가능성을 직감했습니다. 장시원 피디는 바로 이 직감의 서사를 의도적으로 설계했던 것입니다. 스카우트 전략은 예능적 재미만을 담당하는 것이 아니라 케이비오 스카우팅 생태계와 아시아 야구 인프라까지 자극하는 방향으로 이어졌습니다. 팬들 사이에서는 실제 용병 발굴 프로젝트 아니냐는 말까지 나올 정도로 현실과 콘텐츠의 경계를 넘나드는 긴장감이 만들어졌습니다. 일본 유망주의 실력 검증, 국내 스카우팅 시스템에 대한 관심 증가, 그리고 콘텐츠 자체가 야구계 전체의 시너지를 일으키는 구조. 불꽃야구는 이 과정을 통해 예능을 넘어선 야구 프로젝트라는 정체성을 더욱 강화했습니다. 이처럼 스카우트 전략은 목적이 아니라 수단이었습니다. 진짜 목적은 일본과의 정면 승부라는 궁극적 서사였고 스카우트는 그 서사를 자연스럽게 예열하기 위한 첫 단계였습니다. 억지스럽지 않게, 그러나 피할 수 없는 흐름으로 한일전이라는 그림을 만들어내는 방식. 이 정교한 빌드업은 불꽃야구가 단순히 시즌을 이어가는 콘텐츠가 아니라 세계관을 확장하는 콘텐츠라는 사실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결국 장시원 피디의 스카우트 전략은 콘텐츠의 외형을 키우는 선택이 아니라 서사를 깊게 만드는 한 수였습니다. 시청자들에게 다음이 무엇일까를 끊임없이 상상하게 만드는 구조, 일본이라는 무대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도록 만드는 설계, 그리고 결국 한일전이라는 대결을 더 이상 피할 수 없는 흐름으로 만드는 이야기의 힘. 불꽃야구는 지금 엔터테인먼트가 아니라 스토리 설계 기술로 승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술의 핵심은 바로 스카우트라는 단어 뒤에 숨겨진 치밀한 빌드업입니다. 불꽃야구와 최강야구의 차이를 한 단어로 정리하자면 바로 격입니다. 두 프로그램은 모두 야구를 기반으로 하지만 지금 걷고 있는 길은 완전히 다릅니다. 최강야구는 시청률 붕괴와 내부 논란 속에서 폐지 여부를 고민하는 국면에 서 있습니다. 반면 불꽃야구는 같은 시점에 일본행이라는 글로벌 확장을 조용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두 흐름의 차이는 단순한 성적이나 사건의 문제가 아니라 위기를 바라보는 관점, 서사를 구축하는 방식, 미래를 설계하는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하나는 문제를 변명으로 삼고 있고 다른 하나는 문제를 확장의 명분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 지점에서 두 콘텐츠의 격차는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최강야구는 내부 갈등, 출연진 구성 논란, 법적 문제 등 현실적인 장애 요소에 발목이 잡힌 채 기존 서사를 복구하는 데 급급해 보입니다. 시청률 하락이라는 결과 앞에서 원인을 외부에서 찾는 진단이 이어지고 있고, 그 과정은 서사가 앞으로 나아가기보다 제자리를 맴도는 흐름을 만들었습니다. 반면 불꽃야구는 위기라는 단어를 전혀 다른 방식으로 해석했습니다. 그들은 국내에서 할 수 있는 모든 서사를 이미 완성했기 때문에 이제는 다음 세계를 향해 나아가야 한다고 판단했습니다. 이 판단이 바로 그들을 일본으로 향하게 만든 핵심적 차이이자 승자의 마인드입니다. 이 차이는 스토리텔링의 스케일에서도 명확히 드러납니다. 최강야구는 여전히 지금을 어떻게 버틸 것인가에 집중하고 있다면 불꽃야구는 다음 시즌의 세계관을 어떻게 확장할 것인가를 질문하고 있습니다. 국내 무대에서 정점을 찍은 뒤 확장이라는 선택을 한 불꽃야구는 단순한 예능의 범주를 넘어 콘텐츠 세계관 전체를 재설계하고 있고, 이 과정에서 한일전이라는 서사는 가장 강력한 카드로 등장했습니다. 일본과의 대결이라는 감정적, 역사적, 기술적 긴장감은 불꽃야구의 세계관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절대적 요소입니다. 여기에 팬덤 부시돌즈의 존재는 불꽃야구가 이 확장을 실행할 수 있었던 결정적 동력이었습니다. 부시돌즈는 단순히 결과만을 소비하는 팬층이 아니라 과정에 몰입하고 서사를 해석하고 요구하는 능동적 팬덤입니다. 그들은 더 강한 상대, 더 치열한 경기, 더 큰 서사를 원했습니다. 한일전 해달라. 일본 고교팀과 붙어보자 같은 요청은 농담이 아니라 실제 열망이었고, 제작진은 이 열망을 외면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 열망을 콘텐츠 설계의 중심축으로 삼아 일본행이라는 결정을 정당화하고 강화했습니다. 이 구조는 제작진과 팬덤이 함께 세계관을 만들어가는 드문 사례이며 불꽃야구가 함께 만드는 콘텐츠로 불릴 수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두 프로그램의 미래는 완전히 다른 길을 걷고 있습니다. 하나는 과거의 명성과 내부 소모 속에서 방향을 잃어가고 있고, 다른 하나는 새로운 무대에서 새로운 서사를 향해 진화하고 있습니다. 콘텐츠의 본질은 스토리의 방향성에 있습니다. 불꽃야구는 위기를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위기를 확장의 계기로 삼으며 새로운 세계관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 선택의 끝에 일본행이라는 도전이 있었고, 지금 우리는 그 도전의 첫 장면을 함께 목격하고 있습니다. 불꽃야구는 국내를 넘어서 국제적 서사를 향해 움직이고 있고, 이 움직임 속에서 콘텐츠는 단순한 예능을 넘어 하나의 세계관으로 확장되고 있습니다.